예, 안녕하세요. 이곳 뉴욕도 이제 많이 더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일주일에 한 두 번이나 세 번 정도 영상을 올리는 계획을 가지고 있지만, 그게 이제 무덥고 힘들다 보니까 그게 지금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제는 제 주위에 있는 이민 성공 사례입니다. 그래서 이민 성공 사례를 말씀드리기 전에 이곳 미국의 소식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이제 미국 경기가 좋은 거 아시죠? 예, 그것처럼 이제 그에 따라서 이곳 뉴욕 증시가 사상 최고치를 계속 경신하고 있죠. 그 소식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소식은 미국의 렌트입니다. 그러니까 월세죠. 아파트 월세. 그러니까 렌트가 얼마 하는지가 이제 발표가 됐는데요. 1위는 이제 샌프란시스코고요. 예, 2위는 뉴욕입니다. 그 다음에 3위는 이제 샌프란시스코 밑에 있는 산호세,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4위, 5위 뭐 워싱턴 DC 뭐 이렇게 다 있는데요. 한국은 이제 대부분 이제 전세 사시는 분이 많다 보니까 이제 월세가 그렇게 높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뭐 원룸 같은 경우는 뭐 30만 원에서 50만 원대 정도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지금 이제 비싼, 물론 이제 미국에서 비싼 도시 위주로 이제 발표된 거기 때문에, 그래서 one bedroom 평균 렌트비 월세가요. 뉴욕 같은 경우는 거의 약 3,000불 정도, 2,940불 정도고요. 그 다음에 1위인 샌프란시스코, 샌프란시스코는 one bedroom 아파트가요 3,720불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400만 원 꼴이죠. 예. 그 다음에 뉴욕 같은 경우는 약 300만 원 좀 넘는 그런 선이고요. 그 다음에 3위는 이제 샌프란시스코 바로 밑에 있는 이제 산호세, 거기가 이제 one bedroom 아파트가 한 2,500불 정도 되고요. 4위가 이제 워싱턴, 뭐 거의 비슷합니다. 2,450불, 5위, 뭐 LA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데요. 근데 제일 싼 곳 오하이오주라고 하는데요. 거기는 one bedroom 아파트가 550불밖에 안 한답니다. 그러니까 미국도 이제 그 지방하고, 그러니까 대도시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도 이제 강남이랑 이제 지방 아파트 가격이나 이제 월세나 전세도 이렇게 많이 차이 나는 것처럼 여기도 아주 큰 차이가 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람보르기니 아시죠? 람보르기니 스포츠카? 그게 이제 올 상반기 판매가 전년 대비해서 거의 2배, 96%가 증가한 거죠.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미국 경기가 좋고 그다음에 부자들이 더 많아지다 보니까 이제 이런 스포츠카 판매량이 많아지는 걸로 그렇게 미루어 짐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또 네 번째 소식은요. 지금 이제 한국도 카카오 택시인가? 그게 이제 우버랑 비슷한 개념의 카카오 택시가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어떤 기사가 나왔냐면요. 메달리온이라고 여기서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도 드라마나 이제 뉴욕 그 맨하탄 영상을 보시면 그 yellow cab이라고 아시죠? 그게 약 5년 전에는 130만 불, 그러니까 13억까지 갔었어요. 근데 지금은 우버 이런 영향 때문에 경매 가격이 지금 나왔는데 역대 최저 경매 가격이 나왔는데요. 13만 불. 그러니까 약 10분의 1로 떨어진 거죠. 정확하게 5년 전에 비해서 우버 때문에. 예. 그게 이제 뉴스 기사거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도 한국의 이 그 메달리온, 그러니까 yellow cab 택시 기사분이 자살한 적이 있습니다. 그게 뉴스도, 그러니까 한인타운 뉴스에서 크게 났었는데요. 그게 수입이, 그러니까 은행 대출을 받아서 이제 yellow cab을 샀는데, 근데 그게 수입이 잘 안 되는 거죠. 수입이 안 되다 보니까 수입이 폭락하다 보니까 이제 이 은행 대출하고 이자를 감당하지 못하다 보니까 결국은 이제 자살한 그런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심각하죠. 한국도 만약에 카카오 택시가 보편화하게 되게 되면 아마 개인 택시라든가 이런 분들이 많은 타격을 받을 것으로 지금의 경우처럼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의 주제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제 그 네일 가게로다가 성공한 케이스입니다. 네, 그분은 이제 지금 아주머니시거든요. 아주머니신데 한국에서 이제 이혼하시고 여기 오셨어요. 오셔가지고 이제 애들 키우면서 한 네일 가게에서 한 7년 정도 그래서 악착같이 돈을 모았죠. 제가 여태까지 말씀드렸던 그런 방법을 그분도 모셨더라고요. 그러니까 거의 below her means죠. 그러니까 거의 돈을 쓰지 않고 계속 모았습니다. 모아가지고 결국은 7년 후에 이제 자기가 네일 가게를 차렸습니다. 네일 가게를 차려서 이제 거기서 이제 수입이 많이 발생하기 시작했죠. 예, 그래서 약 4년 후에 상업용 빌딩 40만 불짜리 사고, 그 다음에 50만 불짜리 그런 그 집을 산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렇듯이 이제 한국에서는 특히 이제 싱글맘 그러면 이혼했거나 그러면 이제 그 보는 시선이 되게 안 좋죠. 근데 미국에서는 그런 시선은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차별해서도 안 되고 그 차별하는 사람도 전혀 없고요. 예, 그런 상황에서 이렇게 이민 오셔가지고 성공한 케이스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이제 한국하고 미국하고는 그 인식 자체가 많이 틀린 것 같아요. 특히 나이에 대한 인식, 그 다음에 싱글맘에 대한 인식, 예, 이런 인식 자체가 엄청나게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그러니까 한국에서 핸디캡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이제 미국에 오셔가지고 성공하신 분들이 이제 많죠. 예, 그런 경우도 제 주위에도 진짜 많습니다. 한의사 하시는 분도 있고, 뭐 그다음에 택시기사 하시는 분들, 우버 같은 경우 지금 기사를 하시면 지금 한 달에 한 9,000불 정도가 나옵니다. 9,000불이면 이제 1,000만 원 정도가 되는 돈이죠. 한국 돈으로 하면, 원화로 하면. 그렇게 해서 한국에서는 쉽지 않았지만 이제 환경을 바꿈으로써 미국에서 이민 오셔갖고 성공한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이제 다 성공하지는 않죠. 그것도 한국도 마찬가지고 어느 나라 마찬가지지만 다 성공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그렇게 성공하신 사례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 누르시고요. 감사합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